오늘부터 대구와 경북 지역에도 6.4 지방선거 공식 선거 운동이 시작되면서 선거 일정이 본격화됩니다. 앞으로의 선거 일정 알아봅니다.
6.4 지방선거 열전 현장을 가다 오늘은 대구의 강남으로도 불리는 곳 대구 수성구 구청장 선거 현장으로 가봅니다.
개항 초기부터 경북 항운 노조가 하역을 독점해오던 영일만 신항에 새 노조가 참여해서 하역권을 둘러싸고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연중 기획뉴스 길, 사람 그리고 도시. 오늘은 다른 지역에서 찾아보기 힘든 대구 남산동 자동차 부속골목을 소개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2일 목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면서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이 31도까지 올라서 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경북 동해안 지역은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 못해 한낮에도 선선하겠습니다. 정미옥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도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동풍이 태백산맥을 넘으면서 고온 건조해지는 팬현상이 나타나겠는데요. 때문에 어제 28.1도 가리켰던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은 오늘 31도까지 오르겠고 안동도 27도가 예상됩니다. 반면 경북 동해안의 경우에는 울진의 낮 최고 기온이 18도에 머물며 낮 동안에도 선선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겠지만 낮 한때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경북 동해안과 일부 내륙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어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아침에는 일부 내륙 지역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앞차와의 거리를 넉넉하게 두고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오늘부터 6.4 지방선거 공식 선거 운동이 시작되면서 지방선거 일정이 본격화됩니다. 앞으로 투표까지의 일정 권영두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등록을 마감하고 전열을 정비한 후보들은 오늘부터 다음 달 3일까지 13일 동안 공식 선거운동에 들어갑니다. 후보들은 선거사무소를 설치하고 기호가 적힌 현수막 게시와 함께 등록 선거번을 통한 선거운동을 시작합니다. 로고송과 단체 율동도 가능하지만 올해는 세월호 전국에 보기 힘들 전망입니다.
선거 기간 중 선거와 무관한 모임은 가능하지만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관변단체, 동창회, 종친회 등 모임은 금지되고 있습니다.
내일은 후보자 선전 벽보가 게시되고 25일부터는 후보들의 공약이 담긴 정책 공보물과 투표 안내문이 각 가정에 발송됩니다. 그리고 30일과 31일 이틀 동안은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전국 각 읍면사무소에 투표소를 두고 사전 신고 없이 누구나 신분증을 들고 가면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투표할 수 있습니다. 이 투표 용지는 개표 전까지 주민등록상 관할 선거구로 옮겨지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사전투표를 원하는 유권자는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을 지참하고 전국 읍면동에 설치된 투표소에 가시면 투표가 가능하겠습니다.
선거 당일인 다음 달 4일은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투표가 진행됩니다. 투표용지는 도지사부터 지방의원 비례대표까지 모두 7장. 특히 교육감 투표용지에는 기호가 사라지고 후보 배치도 선거구마다 달라 이름을 잘 보고 선택해야 합니다. 투표가 종료되면 개표가 시작되고 우리 지역에서는 자정쯤 대부분 당선 윤곽이 드러납니다. MBC 뉴스 권영도입니다.
오늘부터 6.4 지방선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됨에 따라 선거관리위원회가 중대선거범죄 행위를 특별 단속합니다. 경상북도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특별 단속 대상 중대선거범죄 행위는 선거와 관련해서 금품, 음식물을 제공하는 행위, 후보자 추천 사퇴와 관련해 금품을 수수하거나 매수하는 행위, 공무원의 줄 세우기, 줄서기 등 불법적으로 선거에 관여하는 행위 등입니다. 인터넷, SNS, 문자 메시지 등을 이용해 후보자와 관련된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비방하는 행위, 불법 선거운동 조직 설립과 이용 및 대가를 제공하는 행위도 특별 단속 대상입니다. 세월호 참사로 위기에 직면한 관광업계에 정부의 실효성 있는 지원 대책이 조속히 마련돼야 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구 경북연구원은 세월호 참사로 수학여행을 기반으로 하는 경주뿐만 아니라 지역 관광업계 전체가 타격을 받고 있다면서 정부는 2학기 수학여행을 재개하고 교육여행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숙박업과 문화예술시설, 지역 축제 지원과 보상 대책을 마련해야 하고 전수조사로 지역 관광산업의 구체적인 피해 상황을 파악해 보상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경북연구원은 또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수학여행 안전헌장을 제정하는 한편 추억의 수학여행지 찾기 캠페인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6.4 지방선거에 나선 후보들의 면면과 공약을 알아보는 열전 현장을 가다 순서입니다. 오늘은 대구의 강남으로도 불리는 곳, 대구 수성구구청장 선거 현장으로 가봅니다. 윤영균 기자입니다.
대구 시내 학원의 4분의 1이 몰려있는 곳. 일부 지역의 아파트값이 서울 외곽 지역을 추월하기도 해 대구의 강남이라고도 불리는 수성구. 재선에 도전하는 새누리당 이진훈 후보는 교육을 공약의 첫머리에 내세웠습니다. 학교 교육 지원을 확대하고 평생 학습 교육기관 등을 강화한 뒤 의료단지와 혁신도시를 교육과 연계시키면 일자리 10,000개를 새로 만들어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아파트 위주의 부동산 정책뿐만 아니라 저소득층이 많이 사는 단독주택 대책도 내놨습니다.
여유롭지 못한 그런 사람들도 자식들이 공부하는데 또 가족들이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는 행복한 마을로 만드는 것이 동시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중점적으로 이 정책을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의회 의장 출신인 무소속 이성수 후보는 바닥부터 훑는다는 생활 밀착형 전략을 택했습니다.
그 지역에서 못 나와요.
생색내기 선심성 행사나 축제를 전면 재검토하고 대신 구민들을 직접 찾아 미해결 숙원 사업을 해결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본부장이 올 연말까지 제가 이번에 공약을 이번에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구청장 돼가 여러분들 꼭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특히 공무원들이 소신껏 일할 수 있도록 제도를 정비해 빠른 행정 처리로 구민들의 불편을 해소하는 것을 최우선 순위로 내세웠습니다.
저는 어떤 민원이 들어왔을 때 다음에 보자, 고려해보겠다, 알겠습니다 해본 적이 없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원스톱으로 그 자리에서 된다 안 된다 깨끗하게 해결한 그런 어떤 구청장이 되겠습니다. 예.
31년 행정관료 출신의 여당 후보와 시의회 의장 출신의 무소속 후보 간의 대결. 이력만큼이나 다른 접근법으로 구민들의 표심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
중소기업청이 선정하는 월드클래스 300에 대구에서는 6개 기업이 선정됐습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월드클래스 300은 성장 잠재력이 있는 중소, 중견 기업을 선정해 집중 지원하는 것으로 올해는 전국적으로 56개 업체를 선정했는데 대구에서는 6개, 경북에서는 4개 업체가 포함됐습니다. 특히 대구는 수도권을 제외하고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업체가 선정됐습니다. 대구에서 이번에 월드클래스 300에 선정된 기업은 삼보모터스와 성림첨단산업, 성진포머와 SNS텍, 진양오일실, SJ테크입니다. 한편 대구에서는 지난 2011년에는 3개, 2012년 5개, 지난해에는 4개 업체가 월드클래스 300에 선정됐습니다. 대구 여성회에 따르면 최근 직장 내 성희롱에 관한 상담이 늘고 있습니다. 대구 여성회 부설 고용평등 상담실은 기업 채용이나 임금, 육아휴직과 부당해고 등 다양한 고용 불평등에 관한 상담을 받는데 최근 3년 동안 접수된 상담 가운데 직장 내 성희롱에 관한 상담이 42%를 차지했습니다. 대구 여성회는 직장 내 성희롱 예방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며 교육의 확대를 촉구했습니다.
영일만 신항이 지난 2005년 준공되면서 개항 초기부터 경북 항운 노조가 하역 업무를 독점해 왔는데요. 그런데 최근 노무권을 획득한 영일만 신항 항운 노조가 새롭게 참여하면서 하역 업무 권리를 둘러싸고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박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4월 근로자 공급 허가권을 획득한 영일만 신항 항운노조가 화물 하역 업무 쟁취를 위한 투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젊은이들 여기 우리 자리입니다. 우리 앞바다고 우리 터전입니다. 생활의 터전입니다. 이 자리에 우리가 얘들이 벌어 묻겠다 그런데
영일만 신항 항운노조는 영일만항 피해 주민들이 생계 대책을 위해 만들었고 9년 동안 지루한 법적 다툼까지 벌이며 노조를 설립했습니다. 하지만 신생노조가 우여곡절을 겪는 사이 영일만항의 하역 업무를 지난 9년 동안 경북항운노조가 독점하면서 양측의 갈등이 불거지게 됐습니다.
포항시와 노동부를 대동하여 법적으로 9년 동안 세월을 끌어왔습니다. 그 사이에 경북항운노조가 들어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래 기득권은 저희들이 먼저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 경북항운노조는 현재 자신들의 하역 업무에 법적 하자가 없고 신생노조는 하역 업무에 전문성도 없다며 일체 대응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영일만 신항에서는 현재 물류업체인 동방과 한진, CJ 대한통운이 경북 항운노조에만 노무 공급권을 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상환입니다.
대구광역치매센터와 구군보건소 치매상담센터, 자원봉사자 등이 참여하는 치매 예방 캠페인이 내일 오후 두류공원 문화예술회관 앞에서 열립니다. 내일 캠페인은 특히 대구광역치매센터에서 소양과 전문교육을 받은 100여 명의 대학생이 나와 60세 이상 대구 시민들에게 치매 체크 앱을 활용해 치매 조기 검진을 해줍니다. 치매 바로 알기 OX 퀴즈와 치매 환자와 가족들에게 희망 메시지 전하기 같은 행사도 함께 열립니다. 대구시는 65세 이상 대구 시민은 28만 9천 명으로 이 가운데 치매 환자가 2만 7천 명 정도에 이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제31회 대통령기 전국 승마대회가 상주 국제승마장에서 어제 개막해서 26일까지 계속됩니다. 대한승마협회가 주관하고 있는 이번 대회는 한국 승마를 대표하는 전현직 국가대표 800여 명과 마필 250여 마리가 나와서 장애물 경기와 마장마술 경기를 진행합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참가 선수가 많아 경기용 마사 186칸 외에 간이마사 60칸을 추가로 설치해서 운영합니다. 상주 국제승마장은 다음 달 인천 아시안게임 출전 국가대표 선발대회를 비롯해 올해 또 10여 차례 전국 단위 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연중 기획뉴스 길, 사람 그리고 도시 순서입니다. 오늘은 다른 지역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대구만의 이색 명물거리로 가봅니다. 바로 자동차에 관한 거의 모든 것이 있다는 남산동 자동차 부속 골목입니다. 권윤수 기자입니다.
자동차를 더욱 빠르게, 더욱 안전하게, 그리고 더 멋지게 변신시키고 싶다면 이곳을 찾는 것이 어떨까요? 자동차용 부품 판매는 물론 정비와 수리, 개조, 썬팅, 광택 같은 자동차에 관한 거의 모든 문제를 여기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저희 가게에 와서 갖고 못할 수 있는 부분들도 딴 데서 할 수가 있고, 또 실질적으로 가서 되돌아갈 수 있는 이런 계기가 없지요. 오시면 어건한 거는 뭐 거의 다 되니까.
이 골목의 역사는 1960년대 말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우리나라가 자체 자동차 제조 기술이 없었던 당시 중고 부속품 판매상 서너 곳이 있었던 게 고작이었는데 꾸준히 가게가 늘어 지금은 80여 군데 자동차 관련 업소가 즐비합니다.
이게 예전에는 여기가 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여기서 뭐 주차장이라든지 버스 정류장, 옛날에 배터리 전부터 시작이 된 동네예요.
최첨단 최신 기계를 속속 도입하면서 자동차 유행을 선도하고 있는데 이런 자동차 골목은 전국에서도 유일합니다.
자동차 타이어 갈러 왔는데요. 뭐 타이어뿐만 아니라 뭐 자동차에 관한 한 모든 게 여기 다 있다고. 근데 전국의 유일한 오늘 처음 알았네요.
최근 정부가 튜닝 산업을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키우기로 하면서 이 골목이 더욱 조명받고 있는데요. 값비싼 해외 튜닝 제품 대신 직접 제품을 만들어 소비자들에게 비용 부담을 줄여주고 장기적으로는 우리 튜닝 산업의 미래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외국에서 사다 쓰면은 우리 달러도 많이 나가겠지만 너무 비싸요. 그 소비자들이 뭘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예요. 워낙 비싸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개발해서 일부 나가는 제품도 있고.
우리나라에 단 하나뿐인 대구 남산동 자동차 부속골목. 자동차에 관한 모든 궁금증을 해소시켜주는 특화된 골목으로 그 명성을 더욱 단단하게 다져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윤수입니다.
대구시가 연뿌리를 이용해 만드는 연요리를 지역 대표 음식 관광 상품으로 육성하기 위해 연요리 전문가 양성 과정을 운영합니다. 대구시가 주최하고 한국향토음식진흥원이 주관해 연요리 전문가를 양성하는 과정인데 교육과정 개설 기간은 다음 달부터 오는 11월까지입니다. 신청 자격은 취급 메뉴 변경을 생각하고 있는 대구 지역 외식 영업주와 종사자, 창업 예정자 등으로 이 다음 달 11일까지 한국향토음식진흥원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경북관광공사는 도내 관광 자원을 홍보하기 위해 카카오스토리에 경북 나들이를 개설했습니다. 경북 나들이에서는 모바일 이용자를 상대로 추천 여행지와 축제, 맛집 등 최신 관광 정보를 제공하고 매달 깜짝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관광공사는 기존 페이스북과 연계해 앞으로 SNS를 통한 홍보 마케팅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시 남구 봉덕동 상동교와 대구시 달성군 가창면을 연결하는 신천 좌안도로 공사가 오늘 모두 마무리됩니다. 대구시는 지난 2010년 8월에 착공해 45개월의 공사 끝에 오늘 3km 길이의 신천 좌안도로를 준공하게 됐다면서 878억 원에 달하는 사업비가 투입됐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는 운전자들의 편의를 위해 지난 4월에 신천 좌안도로를 미리 개통시킨 뒤 그동안 주변 마무리 공사를 해왔습니다. 대구 한의대학교 약선식품 브랜드화 사업단이 산업통상자원부가 추진하는 2014년도 지역 연고산업 육성사업 2단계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2017년 2월까지 국비 20억 원 등 사업비 28억 원을 투입해 약선식을 영덕 등 동해안 관광벨트에 접목해 글로벌 브랜드화 수익사업 창출에 나섭니다. 특히 2단계 사업에서는 기업 판로 개척과 해외 시장 진출, 약선 식당 프랜차이즈 사업화를 추진하는 등 마케팅 중심으로 사업을 추진합니다.
오늘도 더운 날씨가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동풍이 태백산맥을 넘으면서 고온 건조해지는 팬현상이 나타나겠는데요. 때문에 어제 28.1도 가리켰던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은 오늘 31도까지 오르겠고 안동은 27도가 예상됩니다. 또 반면 동해안 지역은 울진이 낮 최고 기온 18도에 머물며 한낮에도 선선하겠습니다. 또 오늘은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겠지만 낮 한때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동해안 지역과 일부 내륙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아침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어 앞차와의 거리를 넉넉하게 두고 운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대구는 18도로 아침 공기는 어제와 비슷한데요. 낮 최고 기온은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상주와 구미는 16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 한낮에는 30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 북부 지역은 의성과 청송 10도로 다소 낮은 기온 보이고 있는데요. 봉화와 청송은 구름이 많아지면서 낮 최고 기온 24도에 머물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은 울진이 18도, 포항이 23도를 보이며 낮 동안에도 선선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중부 먼바다에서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토요일까지는 더운 날씨가 계속해서 이어지다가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더위도 주춤하겠습니다.